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제 밖에 날씨가 좀 화창해서 좋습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좀 많은 관심을 좀 가지고 있던 장위 4구역 장위자이 그 레디언트 그 분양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위동에서 랜드고 장위 꿈의 숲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장위 4구역의 그 위치를 보시면은요, 여기 그 장위 6구역과 장위 10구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돌곶이역과 석계역 사이에 이제 위치함으로써 역세권의 가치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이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장위 4구역이 당초에는 22년 11월 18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는 일정이 잡혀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시행사들의 사정으로 인해서 다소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25일로 좀 연기가 됐고요. 추천자 발표일은 11월 29일, 청약 접수일은 12월 5일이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셨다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제 소재를 보시면 서울특별시 성북구 장위동 62-1번지 그 일대가 되겠고요. 규모는 지하 3층에 지상 31층으로 총 31개 동입니다. 총 가구수는 2840가구로요. 1번에 그 일반 분양되는 부분은 총 1330가구로 전용 면적은 4구에서 97제곱미터까지 이제 다양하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가구 수를 보면 4구가 122세대, 5구가 266세대, 7위가 354세대, 84 타입이 제일 많죠. 573세대, 97 타입이 15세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1330 가구가 이번에 일반 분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입주 시기를 보시면 25년 3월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정확한 입주 일자는 추후 통보 예정이라고 지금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준공이라는 것은 이제 그 공사 과정에 여러 가지 이제 돌발 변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조금씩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도 이제 근접한 시점에 대해서 추후 통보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분양 예정가를 보시면 3.3제곱미터당 평균 한 2,834만원 정도로 좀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상 분양가를 보시면 59 타입은 한 7.4억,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9.7억, 조금 다소 높은 부분이 아닌가. 예전에는 그렇게 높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안 됐던 부분들인데 지금 현 시점에서 부동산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고 금액도 저 주변 시세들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조금 부담이 되는 금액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전매 제한이 있는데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 됩니다. 단 이제 특별 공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전매 제한이 5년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이게 장위동, 그 장위 뉴타운의 전체적인 이제 구역도예요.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오른쪽에 이제 나열되어 있는 부분은 이 장위동 그 신축 아파트들에 대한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을 제가 조금 뭐 보기 좋게 정리한 부분인데요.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포레 카운티라든가 뭐 코오롱 하늘채, 퍼스트하이, 꿈에서 아이파크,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그 장위 뉴타운의 신축 아파트들인데요. 전체적인 실거래가들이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작년 한 11월 그 기준 대비, 그러니까 최고가 대비죠. 그 최고가 대비 한 30% 이상 정도 좀 빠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실거래가 지금 2022년 그 말 하반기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코오롱 하늘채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높게 형성이 돼 있는데 요거는 4월달. 그러니까 4월달만 해도 이렇게 이제 거래가 좀 됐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급격하게 떨어진 거는 불과 한 6개월, 한 이 정도밖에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올라갈 때도 조금 뭐 급하게 올라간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지만 떨어질 때는 너무 급격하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좀 공포스럽기도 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이제 그 전체적인 또 호가를 한번 보시면 포레 카운티나 뭐 이렇게 보시면 한 8억대, 퍼스트하이도 한 8억대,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꿈에서 아이파크 한 8억 천, 그다음에 코오롱 하늘채 지금 7억 5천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현재로서는 초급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한번 매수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 이제 혹자들이 뭐 아파트 값이 뭐 30%, 40% 앞으로도 더 떨어진다 그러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초급매 상황에서 또 한 30, 40%가 떨어질 수 있을까? 저는 굉장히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그게 현실로 돌아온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국가적으로도 좀 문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고가 대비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는 부분들은 이제는 좀 매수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전체적인 내용은 장위 4구역에 대한 이제 분양 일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분양가를 얘기하게 됐고, 그 분양가 대비 이제 현재 시세라든가 실거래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장위 4구역 같은 경우에 이제 분양가는 이렇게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좀 다소 좀 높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장위동의 아파트 값이 이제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분양가에 대해서 좀 많이 좀 고민도 좀 해보시고, 좋은 투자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이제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너무 이제 급하게 이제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